사순절 열세 번째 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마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단에 제물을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등을 말하는 이들이 있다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내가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 신앙인으로 살면서 늘 모든 일에 이기려고 손을 꼭 쥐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이 말씀을 들으며 묵상해 봅니다. 아낌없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면서도 주변 사람들과 형제들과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들과도 양보하지 못하여 감정을 상해 입은 채로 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을 못 박는 이들마저도 금융의 마음으로 용서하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합니다. 이제부터는 손을 뻗고 함께 살아가는 이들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